지금 원달러 per 달러 환율 1470원대 가까이 폭등했어. 여기서 진짜 문제는 원화만 약세라는 거야. 왜 우리나라 돈만 떨어질까? 첫 번째 이유, 금리 신호가 뒤틀렸기 때문이야. 한국은행 총재가 말했지. 금리 인하 사이클이지만 상황 따라 인상으로 바뀔 수도 있다. 시장에서는 이걸 금리 인하 끝났네? 라고 받아들였어. 그러자 한국 국채금리는 훅 올라가고 외국인은 한국 채권을 사던 손님에서 파는 손님으로 바뀌었어. 9월엔 13조 원을 사던 외국인이 10월엔 2조로 줄더니 11월엔 3조 원을 팔아버렸어. 외국인이 채권을 팔면 뭐가 생겨? 원화가 생기지. 그리고 그 원화를 전부 달러로 바꿔서 나가버려. 그래서 환율이 더 오르는 거야. 두 번째 이유. 이건 인플레이션의 본질 때문이야. 인플레는 물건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이야. 예를 들어 월급 10만 원 올라도 물가가 2, 3% 오르면 실제로는 절반밖에 안 오른 거지. 이걸 화폐 착각이라고 해. 숫자만 보면은 부자 된 것 같은데 실제로는 가난해지고 있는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정부가 돈은 부족한데 세금을 올리기 싫을 때 어떻게 할까? 돈을 찍어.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세금이야. 돈을 많이 찍으면 그 부담은 현금을 들고 있는 국민이 떠안게 되거든. 그럼 누가 이득일까? 빚이 있는 사람이 이득이야. 왜냐면 인플레가 오면 빚의 가치가 줄어들어. 1억 빚이 있어도 실질 가치는 9,700만 원으로 녹아버리는 구조야. 반대로 현금만 들고 있는 사람은 손해지. 내 계좌의 돈은 그대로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치가 계속 줄어드는 중이야. 그래서 인플레 시대의 승자는 현금이 아니라 실물 자산을 가진 사람. 환율 폭등, 금리 혼란, 외국인 이탈. 지금 한국 시장은 불안해 보이지만 전체 그림을 보면 메시지는 하나야. 현금은 약해지고 있고 실물 자산은 버틴다. 빚은 위험이 아니라 인플레 시대의 방패다. 불확실한 시장일수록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원칙을 잡자. 이슈킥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